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이상적인 재정 이야기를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리처드 명과 함께하는 MONEY TALKS 그 열일곱 번째 시간을 맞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참 많은 분들께서 이 문의를 좀 하셨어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그 고정관념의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돈을 복리로 늘리면 뭐든지 좋은 줄 알았는데 실질적으로 세금이 부과가 되고 또 각종 fee가 붙는 경우에 그렇게 커다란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네, 모든 일은 결정하는 데 있어서 항상 검증이 가능해야 됩니다. 어, opinion, 즉 주위에서 말하는 그런 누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그 의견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하면서 잘못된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검증이 가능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오늘 그 열일곱 번째 시간을 맞아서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세 가지 사이클이 있습니다. 하나는 돈을 축적해가는, 그래서 자산을 accumulation 해가는 phase가 있고요. 상황이 있고, 그것을 우리가 이제 사용해 나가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은퇴를 한 시점에서 얼마나 누릴 수 있느냐 하는 그런 phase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사망을 했을 때 얼마나 또 그것을 남겨줄 수 있느냐, conservation, 그리고 지킬 수 있느냐. 지킨다는 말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할 수 있는 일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크게 세 가지로 우리 인생을 대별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잘 되는 사람에게는 잘 되는 이유가 있고 안 되는 사람에게는 안 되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이민 생활에서 실질적인 은퇴 플랜을 어떠한 도구로 어떻게 설계를 해야만 실질적인 효과를 볼 수 있고 더욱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우리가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실제로 저축을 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쓸 수 있는 플랜을 갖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하게 들 상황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있, 있는데요. 열심히 저축을 해놨는데 갑자기 두 부부가 은퇴하기 전에 한 분이 쓰러져서 모든, 그렇게 되면 두 번째, 어, 이제 배우자도 간호하느라고 아무 일도 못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축해놓은 은퇴 자금을 다 병원비나 또 생활비로 쓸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쓰다 보면 실질적으로 그 돈의 은퇴 자금의 성격이 어떠냐에 따라서 사회적으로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는 소셜 베네핏이나 이런 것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에 그 은퇴 플랜에 관해서 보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그, 그 기본적인 자세한 information을 전하기에는 시간이 좀 어, 짧아서 제가 다른 시간을 마련하고 어, 기본적으로 크게 접근하는 방법에 있어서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어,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은퇴 플랜에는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는 qualified plan과 하나는 non qualified plan. 굉장히 참 어려운 말이죠. Qualified plan이라는과 어, plan과 non qualified plan의 커다란 배경, 그 차이점에는 뭐가 있냐면 첫째는 이 tax treatment이 다르다는 말입니다. Qualified란 말이 들어가면 내가 적립을 하는 동안에 세금에서 공제를 하거나 나중에 쓸 때 세금 혜택을 정확하게 받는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 tax와 관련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을 받는 문제와 또 하나는 이제 이것을 우리가 distribution을 할 때 그걸 찾을 때 어떤 룰이 적용되는 이제 방식들이 굉장히 차이가 나게 되겠죠. 따라서 어, 이것을 실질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돈이 자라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money rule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Rule of seventy-two 뭐라 그랬죠? 아, 칠십이를 나오는 이자 수익률로 나눠주면 그 분모가 몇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돈이 두 배로 되는 시점을 말하고 또 rule of 피프티는 돈이 세 배를 되는 시점을 말하지만 한 가지 우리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적립된 부분 중에서 얼마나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에 통합이 되는 부분이냐 하는 것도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개인 연금의 qualified plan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아이알에이라든가 SEP 아이알에이라든가 아니면 뭐 Simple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가 뭡니까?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 일 년에 내가 부부가 이제 개인별로 넣을 수 있는 amount가 정해져 있죠. 아니면 또 포오일케이라든가 내가 넣는데 employer가 매치를 해준다든가 아니면 포오오칠이나 포오쓰리비 다 마찬가지의 룰이 적용이 됩니다만 어, 이제 내가 직접 개인적으로 넣는 것도 있고 또 defined contribution으로서 어, employer도 매칭을 시켜주고 내가 넣기도 하고 하는 이런 플랜들을 우리가 주로 qualified, qualified plan이라고 합니다. Roth IRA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금에서 공제는 안 되지만 나중에 오십구와 이분의 일 살이 넘어가면 그 은퇴 연금을 꺼냈을 때 tax free라는 그런 benefit을 받기 때문에 qualified plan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Non qualified plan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after tax dollar, 세금 낸 후에 돈으로 우리가 진행을 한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나중에 그거를 연금화 시켜서 쓸 때 늘어난 부분과 내가 원금 부분이 차지한 부분을 가지고 exclusion ratio를 적용을 시켜서 내가 연금으로 지불받는 부분의 몇 퍼센트가 원금의 퍼센테이지만큼이었냐를 exclusion을 받음으로써 적은 세금을 낸다고 보겠습니다.
한 가지는 이러한 플랜을 우리가 그 기업이나 개인 차원에서 할 수 있는데요. 특히 qualified plan 중에서 우리가 대학 자녀가 대학을 갈 때 학자금에 연관을 주지 않는 플랜들이 이제 주로 말하는 펜션이라든가 고용주가 스스로 넣어주는 거, 그러니까 employee가 참여를 하지 않는 그런 profit sharing plan이라든가 defined benefit plan. Defined benefit plan도 두 가지로 나뉩니다. Traditional defined benefit plan과 아이알에스 조항 사백십이 이쓰리 조항에 의해서 구분이 되고 있는 우리가 fully insured defined benefit plan이 있겠죠. 이 룰에 관해서 아이알에스에서는 적립을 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를 많이 정해놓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넣을 수 있는 것이 사백십이 이쓰리 Defined Benefit Plan인데요. 아, 이런 하지만 그 플랜의 유동성, 즉 flexibility에 따라서 어, 이, 뭐 skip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flexible하게 매년 넣을 수 있는 금액을 조정하는 이런 금액에는 커다란 이제 제약이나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걸 하는 입장에 라이센스가 있는 전문가라고 하면서 가끔 아, 어차피 앞에서 세금을 내나 나중에 세금을 내나 세금 결국은 다 내게 됩니다 하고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개인 opinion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기본 목적은 income이 많을 때 수입 부분에서 expense로 공제를 하면서 S 코퍼레이션인 경우에는 line number 십칠 번과 십팔 번에서 우리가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 C 코퍼레이션은 이십삼, 이십이와 이십삼 번에서 우리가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회사에서는 expense로 공제를 하면서 그러한 모든 것들이 그 플랜에 참여하는 자들이 많은 혜택을 얻음으로써 실질적인 회사의 커다란 tax rate, 즉 tax bracket이 높은 것을 감안할 때 우리가 세금의 혜택은 일 달러 벌었을 때 삼십 센트를 세금을 낸다면 일 달러를 공제하면 삼십 센트의 세금을 되돌려 받는 것이기 때문에 income이 높으신, 수입이 높으신 분들일수록 그 tax 혜택에 대한 것은 굉장히 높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distribution을 해서 꺼냈을 때는 이제 시니어의 tax bracket이 적용이 되겠죠. 은퇴하는 시점이 시니어의 대부분 저, 어, 은퇴를 하기 때문에 senior tax bracket은 금년도에 우리가 개인 세금의 가장 maximum이 연방정부가 삼십칠 퍼센트인 거를 가정을 할 때 그걸 우리가 marginal tax bracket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반면에 그 시니어들은 뭐 삼십삼 퍼센트밖에 어, 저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플랜을 잘 하게 되면 많은 세금 혜택을 앞에서 보고 뒤에서는 적게 세금을 낼 수 있다는 말이기도 우리가 하겠는데요. 이런 정확한 disclosure, 전체적인 내용을 얘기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책임감 없이 얘기하는 그런 전문가가 있다면 아마 어, 스스로 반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모든 것은 검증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 드렸습니다. 그 어, 재정에 관해서 우리가 고정관념을 탈피할 때 기회 비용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게 있는데 기회 비용은 뭡니까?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하지 못해서 내는 에, 들어가는 비용, 즉 이렇게 만들 수 있었는데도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어, 어떤 그 이 benefit을 잃어버리는 거를 우리가 기회비용, 즉 lost opportunity cost라고 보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한번 우리가 자동차인 경우를 한번 따져보죠. 여러분들 자동차 할 때 되게 융자 많이 하시죠? 예. 왜 그러냐면 자동차를 우리가 할 때 loan을 하면 down payment는 일반적으로 한 오천 불 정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down pay를 한 다음에 대개 육십 개월 할부를 해서 다 갚고 우리가 다시 새 차를 구입하게 되겠죠. 한 오 년 정도 타면 기본적으로 새 차를 구입할 때 그 차를 trade-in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처음에 내가 deposit 한 만큼 되돌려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아, 내가 그동안 타는 동안은 payment를 냈고 처음에 deposit 한 걸 내가 다시 되돌려 받는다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그동안에 payment를 하면서 자동차에 남아있는 residual value를 우리가 받는 것이고요. 처음에 내가 car dealer에 deposit 할 때 그 돈은 영, 영 다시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돈을 내가 굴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리고 그게 돈은 나와 관계가 살아있을 때 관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사십 년을 더 생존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단 한 번에 오천 불에 잃어버린 down payment이 만약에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 하물며 햄버거 가게를 하던 deli를 하던 마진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사업을 운영할 수가 없는데 net 마진율이 팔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만약에 사십 년 동안 큰다면 그 단 한 번의 오천 불은 남의 주머니 내에서 자동차 딜러 손에서든지 어디서든지 금융기관에서 결과적으로는 십만 팔천육백이십이 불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피해갈 수 있고 나한테 내가 그걸 활용할 수 있었을 때는 실질적으로 나는 십만 팔천육백이십이 불을 내 가정에 남길 수 있다는 말과 동일하겠는데요. 이거를 매 오 년마다 두 번을 반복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두 번째는 팔 퍼센트로 삼십오 년을 크겠죠. 그러면 그게 발생할 수 있는 게 바로 칠만 삼천구백이십육 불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총 우리가 그 두 번의 실수만으로도 십팔만 이천오백사십팔 불의 기회 비용이 발생했다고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돈을 복리로 키우고 있느냐, 뭐 mortgage를 너무 빨리 갚지 않았느냐, 삼십 년 상환인데 십오 년 상환을 했다든가, 이렇게 우리가 결정하는 자동차 payment를 할 때 뭐 cash를 주고 샀다든가 이런 하나하나의 우리가 갖고 있는 생활 습관에 따른 그런 재정 부분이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그걸 정확하게 알고 다시 그런 기회 비용을 재캡처를 했을 때 하나하나당 발생하는 비용은 대략 한 lifetime에 한 아이템당 한 이십오만 불 정도로 생각하시면 아마 대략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늘 우리가 숨 쉬면서 살고 있으면서 발생하는 그 기회비용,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되찾을 것인가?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financial, 재정적인 엑스레이를 먼저 찍고 검증해 보는 것입니다. 아무리 보검이 있어도 중세시대에 검법을 모르면 전쟁에 나가는 그 상황에서 단칼에 갑니다. 여러분들 정말 아무리 우리가 좋은 지식과 상식이 있어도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고 검증된 방법으로 입증이 돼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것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의 고정관념부터 바뀌지 않으면 우리가 그런 혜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얼마나 많은 어, 이 내용에 해당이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무엇보다 지금 기업체에서 일을 하시면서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나 이렇게 천사십, 텐포티 우리가 세금 보고선상에 바로 앞에서 뜨는 그런 qualified plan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앞으로 재정보조 신청 시에 안에 있는 밸런스는 계산하지 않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넣고 있는 그 contribution amount 자체가 대학에 보여지기 때문에 선택 사항입니다. 그걸 자녀의 교육을 위해서 쓸 수도 있고 내 자신의 세금 절약과 은퇴를 만약에 염두에 두면서 그만큼의 혜택을 동일하게 그걸 하지 못하는 사람과 같이 보려고 하는 그 의도 자체를 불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실질적으로 어, 이것을 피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어, 사전 설계를 하셔야만 혜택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우리 MONEY TALKS 굉장히 중요한 얘기였죠. 지난 세 시간, 세 타임에 걸쳐서 어, 우리가 빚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 활용을 할 거냐, 그리고 돈을 어떻게 복리로 늘릴 거냐. 오늘은 실질적인 은퇴를 그런 모든 것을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더욱더 혜택을 볼 수 있는 방법에 접근이 가능하냐, 이런 모든 얘기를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요 다음번에는 더욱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의 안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바깥의 날씨가 춥습니다. 이제 낙엽도 별로 보이지 않는데요. 예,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리처드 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티엔 머니톡스는 학자금 무상 보조의 모든 것 AGM Institute 제공입니다.